안녕하세요. 실천적 투자입니다. 어, 실천적 투자, 투자자 학교 오 기를 모집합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 이월 토요일 강의 일정은요. 이월 십일일 토요일, 십팔 일 토요일, 이십오 일 토요일, 삼월 사일, 사일 토요일 해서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해서, 어, 네 시간씩 해서 열여섯 시간 할 예정이고요. 모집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까지 모집할 예정입니다. 원활한 강의실 섭외를 위하여 미리미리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, 실천투자 학교는 계속 갈 것은 아니고요. 어, 수강하시려는 사람이 너무 적을 경우에는 아, 마무리 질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대신 제 강의 동영상으로 대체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강의료, 어, 모임 공간 대여비, 강의 교재, 부교재 해서 십이만 원 받고요. 강남역 코지 모임 공간이나, 어, 그 망고 모임 공간에서 할 예정인데요. 그 인원수가 정해지면 거기에 걸맞게, 어, 공간을, 어, 모임 장소를 정할 예정입니다. 제가 만든 교재로 강의 진행하고요. 세스클라만 안전마진책 증정하고요. 제 유튜브에 안전마진책 간략한 해설과 주요 동영, 주요 문장 도, 낭독 동영상이 있으니까, 아, 수강하기 전에, 어, 좀 일정 부분 보시고 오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참석하시려는 분은 입금 이후에, 어, 카카오톡 아이디 버핏 일공공사로 카톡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카톡이나 연락 주시고요. 어, 십이월에 촬영한 강의 동영상은 유, 클래스 U에 올렸습니다. 아, 그리고 제 유튜브 정보란 안에 클래스 U, 어, 수강 신청 링크로 들어가시면 십 퍼센트 할인도 가능합니다. 어, 원래는 제가 그로우라는 그 사이트에서 촬영을 했었는데요. 어, 강의를 제가 올리는 그 당일에 그로우 사이트가 폐쇄를 했어요. 안타깝지만. 그래서 제가 수소문해서, 어, 우선 클래스 U에 올렸고요. 봐가지고 다른 것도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